네, 스펠링에 따른 발음의 가지수 쭉 보시는 겁니다. 단어 중간에서 스펠링 OU가 나오면은 이게 교재에 있듯이 한 6가지쯤으로 발음이 돼요. 어 하는 것도 있고 아우도 있고 또 삿갓, 우리말에 어하고 아 사이 아 하는 거 오우도 있고 또 우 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좀 장음으로 우 하기도 하고요. 여러분 교재에 있는 단어들을 native speaker가 쭉 한번 읽고 다시 한번 읽고 해서 두 번 들려드릴 텐데 잘 듣고 부지런히 따라 해보시죠.
Bought, brought, cough, sought, ought. Bought, brought, cough, sought, ought. Bow, foul, plow, wound, ounce, south. Bow, foul, plow, wound, ounce, south. Rough, tough, enough, trouble, southern, cousin, country. Rough, tough, enough, trouble, southern, cousin, country. Shoulder, poultry, shoulder, poultry. Would, could, should. Would, could, should. Soup, group, through, wound, root. Soup, group, through, wound, root.
예, 어디 따라 해보셨어요? 이제 그 밑에 있는 응용 문제 같이 해보시죠. 1번 BOUGHT의 밑줄 친 부분과 발음이 다른 것은 눈으로 판단해 봐야겠습니다. 어느 것이 옳겠는가? 답은 2번입니다. 여기서 native speaker 음성으로 확인하시고 따라하시죠.
Bought, bought, fought, fought, rough, rough, ought, ought, cough, cough.
그 다음에 2번입니다. SOUTHERN의 밑줄 친 부분 발음이 같은 거 또 눈으로 판단해야겠네요. 살펴보시죠. 어느 것이 답이 되는가? 1번이 답입니다. 확인하십시오.
Southern, southern, cousin, cousin, ought, ought, though, though, foul, foul.
예, 따라해 보시죠. 이제 질문 엽서들이 많이 와 있어서 그것을 시간 닿는 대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3월 12일자 방송에서 이 suspect에 대해서 강세 위치랑 얘기해드렸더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사전에 이런 거 저런 거 있더라고 질문해 왔어요. 대구에서, 대구가 아니군요. 마산시 교방동에서 전근호, 한 해 더 하는 학생인 모양입니다. SUSPECT, 요것이 동사일 때와 명사, 형용사일 때 강세가 어떻다 해서 동사일 땐 뒤에 있고 명사, 형용사일 때는 앞에 있다라고 했더니 어떤 사전에는 이 명사, 형용사일 때 뒤에 나와 있는 게 있대요. 앞에 있는 걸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이제 그 다음에 또 하나 있어요. 서울시 양천구 목일동에서 박귀영 학생, 양정고등학교 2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 2학년 학생이 방송을 열심히 듣는 모양입니다. worthwhile에 대해서 의문이 있다. 근데 내용이 뭐냐 하면은 1학년 때 영어 선생님하고 어느 책에는 요 다음에 ing가 붙는 것이 잘못된 문장이라고 했는데 지금 담당하신 영어 선생님께서는 또 가능하다고 하시니 어느 쪽이 옳으냐 그랬어요. 이건 이 학생이 지금 대단히 잘못하고 있는 거예요. 뭐냐 하면은 그 전에 제가 판서를 통해서 보여드렸어요. 가주어 it 내세우고 it is worthwhile 다음에 reading 이 책, this book 이렇게 해 놓으면요. 요 부분 전체가 진주어가 돼서 옳은 글입니다. 그러면 표면상으로 worthwhile ing 되지요. 그런데 이것을 바꿔서 this book를 앞으로 내세우면은 this book is worthwhile 다음에 reading이 남는단 말입니다. 그죠? 그럼 worthwhile 다음에 ing가 남는데 이것은 옳은 글이냐? 아니요. 잘못된 글입니다. 왜 잘못된 글인지도 제가 얘기해 드렸어요. 보시죠. worth는 타동사가 아니고 형용사인데 묘하게도 목적어를 가집니다. while이 지금 목적어 노릇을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다시 ing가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올 수 있는 꼴은 to 부정사로는 나올 수 있어요. 그럼 이때 to 부정사는 뭐냐? while이라는 명사를 꾸미는 뭐 형용사적인 부정사죠. 읽을 수고만큼의 가치가 있다라는 글입니다. 그러니까 윗글에서 보면 worthwhile ing는 되고 아랫글에서 보면 worthwhile ing는 안 되고 그렇죠. 그냥 worthwhile ing는 된다 안 된다 이렇게 편하게 공부하려고 하지 마시고 평소에 선생님들이 강의해 주실 때 잘 들으세요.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으뜸 가는 선생님들입니다. 도움이 되셨을 걸로 보고 그 다음 세 번째 답을 해드리죠. 전남 보성군 벌교읍에서 류치연 학생이 제 이름을 갖다가 최철진이라고 해서 보내줬는데 아시다시피 저는 김가울씨다. 이 학생 질문에는 뭐가 있냐면은 그가 죽은 지 3년이다. He has been dead. 그 다음에 3년, 3년이다. 3 years 하죠. 요것을 바꾸었을 때 그가 죽고 나서 3년이란 세월이 흘러갔다 하면은 3 years 다음에 이제 지나가는데 그가 죽은 지 since he died. 요거는 이제 아시는 거고 요 자리에 have를 쓴다는데 이게 아니고 has를 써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입니다. have가 옳습니다. 왜 그러냐? 생각해보죠. 3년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3년이라고 하는 것은 긴 세월이다라고 할 때는 한 덩어리로 취급하기 때문에 is라고 하지만은 지금 그 사람이 죽고 나서 3년이 지나가는 것은 하루 지나 이틀 지나 한 달, 두 달 지나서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건 단수 개념이 아닙니다. 복수 개념입니다. have가 옳습니다. 유치원 학생 도움 됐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또 편지로 왔어요. 충북 청주시 청주여고 2학년 12반의 한미희 학생이 장문의 편지로 해서 항의를 해왔는데요. 요거는 뭐냐면은 I remember 동명사 관계입니다. I remember that I saw 무엇. 여기 remember가 나오고 saw가 나왔다. 이것을 갖다가 책에서 바꿔 쓴 것이 I remember 다음에 having seen이다 말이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것을 갖다 그냥 seeing 해도 되지 않겠느냐, 문법적으로 어떤지 얘기해 달라고 했습니다. 옳습니다. Remember 다음에 동명사 해서 having pp의 의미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느 것이 옳고 어느 것이 틀린 것이 아니고 옳습니다. 시간이 앞선 것을 뚜렷하게 나타낼 때는 having pp 쓰는 거고 그냥 I remember seeing 누구, 누구 만났던 기억이 난다 해도 됩니다. 옳은 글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관심 가지고 열심히 공부들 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번 주 강의 마치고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